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mentary 크립토모입니다. 네, 디스코드 채널로 다 보셨겠지만 이제 샌드박스 생태계 내에 land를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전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이제 land를 이전할 수 있다는 것은 land를 거래하고 사고 팔고 그리고 land sale 때 land를 또 살 때마다 비용되는 가스비가 훨씬 준다는 것이고요. 네, 바로 샌드박스 이 Medium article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그냥 샌드박스 생태계에 이제 land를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전할 수 있다는 거고, 네, 중요한 부분들을 하이라이트 해봤는데요. 노란색은 지금 가능한 거, 초록색은 앞으로 다음 단계에 개발되고 있는 거, 그리고 이 주황색은 추후에 또 준비되고 있는 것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샌드박스 내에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있는 land를 폴리곤 네트워크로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이전하게 되시면 물론 가스비가 비용하지만 각 land 가스비는 이제 이더리움으로 지불이 될 거예요. 저희가 조금 있다가 실제 land 이전을 해볼 텐데 거기에 대한 10 mSand를 폴리곤 네트워크에 캐시백으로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비용이 좀 들긴 하지만 지금 가스비가 낮죠. 이더리움 가스비가 낮기 때문에 10 mSand면 실제 드는 가스비보다 훨씬 금액이 많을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에 land를 보유하고 있는 거에 따라서 mSand와 매틱 pairing staking을 하실 때 배수가 붙어요. 그러니까 조금 후에 얼마나 붙는지 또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land sale 때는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모두 참고하시고요. 미리 샌드 토큰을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전을 해 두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위에서 말씀을 드린 거는 이제 land 배수로 mSand staking에 대한 이제 혜택을 보는 거고, 이제 곧 준비가 될 것이 네, 그 land farming이라고 이제 land 위에 또 샌드를 staking하면 또 추가적으로 혜택을 받는 그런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황색으로 된 부분은 이제 뭐 7월, 8월이 아니라 또 그 향후에 개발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예측할 수 있겠는데요. 이 land와 샌드에 이어서 이제 판매되고 있는 NFT asset들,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께서 지금 asset을 만들고 있는데 이 asset들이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에 minting이 가능하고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asset들도 훨씬 저렴한 가스비로 이렇게 거래가 돼서 시장이 활성화될 것이죠. 그리고 붙어있는 land들을 붙여서 이제 estate 형성하는 것이 가능해질 것이고, 제작하고 있는 컨텐츠 게임들을 이제 이 experience라고 경험이라는 토큰으로 또 폴리곤 네트워크 위에서 네, 거래가 가능할 것입니다.
네, 이 부분은 저희가 실제로 조금 이따가 해볼 것이기 때문에 네, 넘어가고요. 그리고 네, stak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샌드를 staking 하게 되면은 land를 보유하고 있으면 네, 그 staking한 land에 대한 15%의 배수가 붙습니다. 네, 이것도 조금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15%가 각 land인지 아니면 뭐 총 land 개수와 상관없이 15%가 더해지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추후에 이런 land staking 프로그램들은 네, 폴리곤에서만 진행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land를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전을 하는 그 가스비가 들잖아요. 이 가스비를 지원해주기 위해서 각 land마다 10mSand에 대한 캐시백이 이 폴리곤 네트워크 지갑으로 다시 들어온다고 하니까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최초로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폴리곤으로 이전되는 land들에만 해당이 됩니다. 이더리움에서 폴리곤으로 뭐 이전했다가 폴리곤에서 다시 이더리움으로 이전하고 다시 폴리곤으로 이전한다고 캐시백이 주어지지 않고 최초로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전하는 land에 대해서만 네, 캐시백이 진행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추후 몇 달 내에 준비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인데요. 7월 2022년도 안에 이제 그 asset 토큰들, NFT asset들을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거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모든 land sale이 지금 시점으로부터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거래가 된다고 합니다. Land sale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샌드를 mSand로 네, bridge하거나 옮겨놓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앞으로 land 구매 시스템이 이제 추첨 제도와 그리고 낮은 가스 비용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지금까지 land sale에 가스비 날리셨던 분들 그리고 bot들 때문에 이제 힘들어 하셨던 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그런 경험을 제공해주고자 샌드박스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estate 짓는 거랑 이 experience 게임, 네, 그리고 이 게임 제작한 컨텐츠 experience 토큰으로 거래가 가능. 네, 그리고 이제 estate가 가능하게 되는 거랑, 네, 그리고 이 붙어있는 land들을 더 큰 estate로 형성하는 거랑, 그리고 게임 개발을 해서 그걸 이제 land의 experience로, 이 경험이라는 토큰으로 publish, 게시하는 것은 이제 아직 뭐 다음 달이나 8월 달까지는 아닐 것 같고, 한 올해 말 정도나 내년 초쯤에 준비를 하지 않을까요? 이 land 위에 이 게임 컨텐츠를 게시하는 건 아마 뭐 한꺼번에 또 될 게 아니라 아마 점진적으로 알파가 마무리가 되면서 점진적으로 land들의 고quality의 게임들을 풀 것이다 라고 기존의 로드맵에서 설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샌드박스 사이트 들어가서 land 이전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land들이 이 Venly 전자지갑에 있어요. 네, 많은 분들께서 아마 메타마스크로 로그인을 그냥 기존에 하신 것처럼 될 것 같고요. 여기 프로필 아이콘 누르시면 여기 migration 또는 bridge가 있죠. 여기 있는 migration은 지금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폴리곤으로 이전하는 이 migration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기존에 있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이 스마트 계약 주소가 변경이 됐었어요. 그 이 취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네, 여기 있는 이 migration은 지금 저희가 말하고 있는 그 네트워크 migration은 아닙니다. 아니고 여기 bridge로 들어가셔야 돼요. Bridge로 들어가시면 보시면 이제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있는 NFT들이 다 뜨죠. 추후에는 이제 asset들도 다 뜰 건데 지금은 land들에 대한 이전 지원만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고 여기 네, confirm deposit 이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전을 할 것이다 라고 누르면 네, 드는 여기 보면 비용이 지금 가스 비용이 엄청 저렴하네요. 이더리움 비용이 4.81달러 0.0043 이더리움밖에 들지 않고 캐시백으로 20 mSand를 받으니까 이득인 거죠. 샌드박스는 역시 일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confirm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매틱도 드네요. Bridge 할 때 샌드도 양측에서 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더리움도 들고 매틱도 드네요. 그래서 저는 네, Venly기 때문에 PIN code를 치고 메타마스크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에서 결제 창이 떠서 넘어가면 될 겁니다. 네, 지금 VPN을 일단 꺼서 다시 해볼게요. 가끔씩 VPN을 켜면 이게 안 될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VPN을 끄고 다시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VPN을 끄니까 지금 진행이 된다고 뜨네요. 하면 이 이더스캔 쪽에서는 지금 pending이 되고 있네요. 아까 안 떴는데 지금은 이제 돼요. 네, 아까는 이게 안 떴었는데 지금 이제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Transaction in progress, 결제 진행 중. 그래서 좀 더 기다려 볼게요. 네, 보시면 이제 아까 아무것도 진행이 없었던 게 네, 스텝 4에서 3으로 진행이 되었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laughs> 놀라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inventory 가보시면 <laughs> land가 없어졌습니다. 없어졌고 그 대신 여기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가보시면 이게 OXB7 이게 제 전자지갑인데 여기 2OX03으로 네, 그 이전이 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OX03이 뭐 다른 전자지갑 주소냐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고 놀랄 필요 없고 이건 그 계약 주소입니다. 여기 보시면 샌드박스 네, article에서도 보시면 0x03C 이게 있죠. 이게 폴리곤 이제 계약 주소이거든요. 0x03C 동일하죠. 이 계약 주소로 이제 이 이전이 진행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네, 놀랄 필요는 없으시고요. Bridge에 가보시면 네, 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스텝 4에서 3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이게 완료가 되면은 여기로 이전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까 여기 그 이전 진행한다는 버튼도 없어졌죠. 없어졌기 때문에 놀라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지금 한 몇 시간 후에 다시 로그인을 해봤는데요. 다시 bridge에 들어가 보면 네, land들이 아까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폴리곤 네트워크 블록체인으로 이제 이전을 했고요. 아, 네, 이제 여기서 또 여기로 이제 이전을 하려면 이더리움 블록체인으로 이전을 하려면 confirm withdraw 이렇게 하면 또 이더리움 블록체인으로 이전이 되겠죠. 뭐 저는 그렇게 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여기 claim cashback 있죠. 이걸 누르면 한 land당 이제 10m샌드 해서 두 개 해서 20m샌드를 캐시백을 받게 될 거고요. 네, 이거는 뭐 어차피 캐시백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나중에 이거 누르시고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inventory 한번 가보겠습니다. Inventory에 가면 land들이 다시 돌아왔죠. 아까 없었는데 네, land를 눌러보면 네, 네트워크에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전이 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land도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staking으로 가볼게요. Staking으로 가보면 여기 land에 대한 land의 소유에 따라서 배수가 결정이 되는데 보시면 multiplier 1.15 있죠. 여기 보시면 네, land 한 개를 보유하고 계신 분은 1.1의 배수가 적용이 되고 저는 두 개가 있어서 1.15가 되고 이제 50개가 있으면 1.25, 네, 200개 1.4, 1000개는 1.6의 staking 배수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APR이 18.17%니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land가 두 개가 있어서 1.15니까 뭐 1000 샌드를 staking을 하면 1.15가 곱해지고 거기다가 18.17 곱하기 1.1817을 하면 네, 1000 샌드가 1년 후에 1358 샌드가 되겠죠. 네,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냥 1000 샌드가 있었으면 1.1817 하면 네, 1181인데 15%가 더해져서 아까 1300 샌드가 넘는 그런 이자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배수율을 절대 무시할 수 없고 많은 금액이면은 차이가 꽤 나겠죠. 지금 같은 bear장에 이런 배수율과 staking을 잘 활용을 하셔서 이자라도 잘 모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land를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전하는 것을 함께 해봤고요. 네, 10 mSand 캐시백을 받는 거, 그리고 land의 배수율 적용, 그리고 추후에 모든 land sale은 폴리곤에서 진행되고 staking 이 기능도 폴리곤 네트워크에서만 진행되고 결국에는 다 폴리곤으로 land를 이전을 시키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은 NFT asset들도 폴리곤에 이제 minting을 할 수 있고 open asset minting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는 누구든지 이제 샌드박스 내에 asset을 minting할 수 있는 시스템도 도입될 것이라고 저희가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land 붙어 있는 것들 asset으로 만들 수 있고 이제 우리의 게임들도 결국에는 폴리곤 네트워크 위에서 land 위에 출시를 할 수 있는 기능도 곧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제한된 선에서 진행이 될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크립토멘터리의 크립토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